안녕하세요. BMW 위례 스마트 쇼룸 BMW 지니어스 박정훈입니다. 최근 가솔린 라인업 출시로 다시 한번 인기를 몸소 실감했던 BMW X5가 PHEV 모델인 BMW X5 45e 모델을 출시하여 라인업을 한층 더 견고히 하였습니다. BMW X5 45e 모델은 큰 덩치를 자랑하는 만큼 탑재되는 배터리 용량 또한 다른 PHEV 모델들의 2배에 달하는 스펙을 보여주는데요. 1회 충전 전기 주행거리가 54km로 국내 출시된 BMW PHEV 모델 중 가장 긴 전기 주행거리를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오늘은 BMW X5 45e 모델의 국내 출시 라인업과 각 라인업별 옵션 구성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BMW X5 45e 모델은 3리터 직렬 6기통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모델로서 합산 출력이 394마력, 최대 토크는 61.2kgm에 달하는 출력을 보여주는데요. 이와 같은 출력을 통해 시속 100km까지 5.6초 만에 도달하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BMW X5 452의 특징으로는 BMW의 다른 PHEV 모델과 전기 모터의 출력은 113마력으로 동일하나 배터리 용량의 2배인 24kW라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54km의 전기 주행거리를 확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간혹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연비는 좋아도 배터리 때문에 연료탱크 용량이 적어져서 장거리 주행이 힘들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연료탱크의 용량은 X5 40i 모델 83리터, 그리고 X5 45e 모델은 69리터로 14리터 정도 적은 용량입니다. 하지만 배터리로 인한 전기주행거리도 있으며 연비도 늘어났기 때문에 주행거리는 오히려 X5 45e 모델이 더 길게 됩니다. 두 모델의 연료탱크 용량과 복합연비를 통해 총 주행거리를 계산해 보았습니다. X5 40i의 경우엔 664km, 452 모델의 경우엔 786.6km로 총 주행거리가 더욱 긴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더 적은 주유비로 더 많은 거리를 갈 수 있다고 하니 BMW X5 45e 모델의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용량 배터리의 탑재는 좋으나 SUV의 장점 중 하나인 넉넉한 트렁크 공간을 해쳐서는 안되겠죠. 그러나 BMW X5 45e 모델의 제원상 트렁크 용량은 650리터에서 500리터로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BMW의 다른 PHEV 모델들과 마찬가지로 배터리의 탑재로 트렁크 공간이 줄어들게 된 것인데요. 하지만 어째서인지 사진으로 봤을 때는 일반 X5 모델의 트렁크와 크기 차이가 전혀 없는 모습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트렁크 하단 수납 공간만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BMW X5는 트렁크 하단에 추가 적재 공간이 있었던 모델이었기 때문에 그 공간을 할애하고 메인 적재 공간은 남겨둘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BMW X5 452는 큰 차체를 가졌기 때문에 더 큰 배터리를 탑재하여 주행거리를 늘릴 수 있었으며 공간 활용성도 최대로 살릴 수 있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BMW X5 45e 국내 출시 라인업은 일반 모델과 동일하게 xLine, M스포츠 패키지 두 가지로 출시하였습니다. 차분한 이미지와 역동적인 이미지 두 가지를 갖추었기 때문에 다양한 고객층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국내 출시 가격은 xLine 모델의 경우 1억 1,300만원, M스포츠 패키지의 경우엔 1억 2,100만원으로 두 라인업의 가격 차이가 800만원에 달하는데요. 어떤 옵션 구성의 차이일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X5 452 모델의 옵션 구성은 X5 40i 모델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 X5 40i 모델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MW X5 40i와 452 모델의 주요 옵션 차이들을 표로 정리해 보았는데요. 언뜻 보기엔 X5 40i 모델의 옵션 구성이 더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 뒷좌석 sunblind 옵션을 제외하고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크게 의미가 없는 옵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BMW X5 452 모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넉넉한 공간과 높은 시야, 다이나믹한 성능과 정숙성, 그리고 경제성까지 어느 하나 부족한 것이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새 차 구매를 고려함에 앞서 그 어떤 부분도 포기할 수 없다면 BMW X5 452 모델을 꼭 만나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저는 비머팀 박정훈이었습니다.